사랑하는 여러분, 제국을 묵상하지 말고 예수를 묵상하십시오. 제국을 갈망하지 말고 십자가의 희생과 부활로 우리에게 이루어진 새로운 질서, 하나님 나라가 다가옴을 실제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십시오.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고백하기를 그만하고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예수를 기뻐하는 그 예수를 우리 예배 중심에 모시기로 우리가 결정하는 개인과 공동체가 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로마 황제를 믿는 믿음이 오늘 십자가 앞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바뀌어서 내 죄가 예수께 쏟아져 흠없는 그분께서 나를 위해 대신 돌아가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음을 깨닫고 이 생명으로 예수의 가치를 따르는 것이 진리임을 고백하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용기 있게 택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가 함께 갈망하면 좋겠습니다.